겟잇뷰티 블라인드 테스트 레드 컬러 립라커 부문 과연 어떤 제품이 일 위를 차지했을지 궁금한데요. 바로 오 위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공개해주세요.
네. 아니, 최근에 했던 블라인드 테스트 중에 가장 궁금한 결과인 것 같아요. 그렇죠?
그러니까요.
오 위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짠!
네, 사용하신 제품 중에 이 번 제품이고요.
뭐죠? 아.
굉장히 컬러가 진했죠?
네, G 브랜드 제품이에요. 네, 이 제품은 가볍고 좀 투명한 벨벳 느낌으로 발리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끈적임
오,
음.
없이 부드러운 텍스처가 오래 유지되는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또 전문가 테스트에서는 이 제품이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
굉장히 또
아, 그렇군요.
가격대가 좀 있죠?
네, 육 점 오 밀리미터에 삼만 원대 제품이에요.
어, 삼만 원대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사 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.
사 위, 아이 궁금해.
<laughs>
사 위 제품은요? 이 제품입니다.
네, 삼 번 V 브랜드 제품이고요.
오! 네네네.
어.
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때 좀 좋은 제품이고요. 또
네.
음.
글로스 에나멜 코팅이 돼 있어서 약간 좀 입술을 매끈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.
아, 그렇군요.
음.
그리고 오 그램에 일만 원대 제품입니다.
아, 저렴한 가격이에요.
음.
자, 그럼 계속해서 이어서 삼 위까지 공개를 또 해볼게요. 공개해 주세요.
짠! 오, 일 번이에요.
네, 사용하신 제품 중에 일 번 제품이고요. Y 브랜드 제품이에요.
어떻게 보면 이 립라커 부분에 좀 선두주자 아닌가요?
저 수입되면서 가장 먼저 이제
그쵸.
음.
발을 디뎠던 제품이죠. 광택도 있고 뭐 지속력도 좀 오래 되는, 오래 지속되는 그런 제품이고요.
어, 예. 음.
네, 이제,
가격대는
육 밀리미터에 삼만 원대 제품이고요.
음, 음. 일 위, 일 위 남았죠?
이제
음.
지금 테스트 오 번 제품 안 나왔고요.
음.
사 번 제품. 자, 그럼 일 위부터 공개를 할게요.
네, 일 위 공개할게요.
음.
일 위, 일 위 제품이요.
오! 사 번이네요.
사 번 제품입니다.
저 오 번 나올 줄 알았어요.
네.
아, 그래, 오 번은 약간 또 컬러가 너무 좀 강해서 호불호가 갈린 것 같기도 하네요.
사 번은 T 브랜드 제품이고요.
네.
식물성 오일이랑 버터 성분을 하면서 약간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 게 특성인 그런 제품이고요. 오
그렇군요.
네.
밀리미터에 구천 원대 제품입니다.
그렇군요. 자, 그럼 이어서 이 위는 자연스럽게 오 번 제품이 되겠네요.
네.
자, 이 위는 오 번.
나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.
네.
그러니까요.
아, 거기, 거기.
M 브랜드 제품이고요.
아, 그렇군요. 이 제품 특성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아.
네, 저희가 사용했던 것처럼 한쪽은 립라커 제형이 들어있고 한쪽은 글로스가 들어있어서 약간 매트한 질감이나 촉촉한 질감 둘 다 표현이 가능하고 쉽게 묻어나지 않는 게 특징이었고요.
맞아요.
음.
이 점 오 밀리미터에 삼만 원대 제품입니다.
하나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블라인드 테스트 레드 컬러 립라커 부분에서 일 위는 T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.
음. 네.
축하드립니다.